일단 기도하고 시작하지요. 하나님, 이 시간 저에게 지혜를 주시고 마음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마 갑자기 주중에 영상이 날아와서 이게 무언가 하고 보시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코로나19 사태가 쉽게 사그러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벌써 3주째 함께 예배를 교회에서 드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느 사이 우리 속에서 수요 성서 연구와 금요 속회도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물론 수요 성서 연구 시간이나 금요 속회 시간에 그렇게 많은 분이 모이진 않았습니다. 보통 5분, 6분 정도가 모였는데 어차피 이렇게 이왕 영상으로나마 만날 수 있게 되었으니 제가 주중에 다른 어떤 일정 때문에 자리를 비우는 경우가 아니라면 수요일에 함께 길게는 아닐지라도 짧게나마 영상을 이용해서 말씀을 나누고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을 한 곳만 보지요. 오늘 본문은 시편 73편 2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73편 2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우선 당분간은 제가 그동안 쭉 주일날 설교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한 번씩 언급했던 기도에 대해서 쫙 한번 제대로 체계적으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부분 부분이 나누는 게 아니고요. 그동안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이 기도에 대한 잘못된 지식이나 오해에 대해서 점검해 보려고 하는 것이요. 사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말씀과 기도는 서로 떼어 놓을래야 떼어 놓을 수 없는 관계고요. 그 중에서도 이 기도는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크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당분간은 이 기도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기도의 목적은 무엇인지, 또 기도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변화되어야 하는지 말씀의 근거에서 하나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가 습관적으로 드리던 기도가 간절함으로 변화가 될 것이고요. 잘못 드리던 기도가 올바른 방향으로 바뀌어서 그분의 응답이 우리 마음을 두드려 올 줄로 믿습니다.
우선 오늘은 그 기도에 대한 첫 번째 질문인 내 기도의 모습이 어떠한가 라는 질문을 던져보려고 합니다. 내 기도의 모습은 어떠한가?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이놈들이 어릴 때에는 퇴근하는 아버지나 어머니 손에 간식거리가 들려 있으면 아주 행복해합니다. 그리고 성탄절이나 자기 생일이 되면 선물이 뭐가 있을까 궁금해합니다. 저도 그렇게 컸고 제 아이들도 그렇게 키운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도 대부분 다 비슷하시지요. 근데 그런 제 생각에 어느 정도 금이 간 적이 있습니다. 물론 저도 이야기를 듣고 적용까지는 차마 못했지만 한 30년 전쯤에 큰 이모, 지금 미국에 살고 계신데 큰 이모를 만났는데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야, 난 애들 생일 되면 애들한테 선물 안 줘. 네? 그랬더니 우리 애들이 나한테 와서 선물 주고 태어나게 해줘서 고맙다고, 잘 키워줘서 고맙다고 인사하게 교육시켰어. 어떠십니까? 하기에 아이들이 더 많이 크고 성인이 되고 나면 그래도 자기 생일에 부모에게 선물을 설사 받을지라도 그 선물을 준 부모님에게 더 감사한 마음은 품게 되겠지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 그 아이들처럼 선물 꾸러기에 관심이 있습니까? 아니면 그 선물을 나에게 주신 하나님께 관심이 있습니까? 문제는 우리의 기도 생활을 돌아보면 철없는 아이들처럼 그분이 주시는 선물 꾸러기에만 관심이 있던 경우가 사실 더 많지 않으십니까? 많은 경우 우리의 기도는 지금 내가 살아가면서 내 삶에 필요한 것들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인정하기 싫겠습니다만 이런 기도의 모습이 오늘날 한국교회 전반을 이끌어가는 이른바 기도신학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또 이러다 보니 우리의 기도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이것도 주시고 이것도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주시옵소서의 연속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우리가 이렇게 주시옵소서 하는 것도 대부분 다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것들이 대부분 아닙니까?
자연스럽게 우리 생각 속에선 기도는 내가 하나님께 요구하는 거고 기도의 응답은 내가 요구하는 게 이루어져야 응답받은 거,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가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은 내가 요구한 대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도 알아요. 그래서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는 것도 응답이고, 내가 요구한 게 뒤로 좀 밀려서 지금이 아니라 나중에 줄게, 이것도 응답이고, 설령 또 내 기도가 별로 그분 마음이 안 들어서 거절당하는 것도 기도의 응답이라고 배우긴 했어요. 그러나 알면서도 막상 우리의 삶 속에선 지금 내가 구하는 게 거부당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응답받지 못했다, 이렇게 여기지 않으십니까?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한 냉정하게 말하면 하나님 그분은 내 관심 중에 없습니다. 당연히 그러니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기도하면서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과 사귄다는 생각도 내가 변화한다는 생각도 별로 하지를 않습니다. 미국의 신학자 헨리 나우웬은 산타클로스를 기다리는 어린아이들의 태도를 우리 기도의 모습에 비유합니다. 아이들은 성탄절에 산타클로스를 기다리지요. 그러나 그거 냉정하게 말하면 그 아이들이 산타클로스를 만나고 싶어하는 게 아니고요, 산타클로스가 가져오는 선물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애들이 좀 더 크고 머리가 굵어지고 산타클로스가 없고 내 선물을 부모님이 준비한다는 걸 알게 돼도 상관없어요. 내가 선물 받으면 이게 산타가 준 건지 부모님이 준 건지 내가 받는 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이런 겁니다. 기도를 내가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으로만 우리가 이해하고 있다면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과 사귀고 이런 일엔 별로 관심이 없고요. 그분이 주신 선물에만 관심을 가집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이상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도 내가 하나님과 더 깊은 사귐의 관계로 들어가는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바라는 걸 얻기만 하면 돼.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이게 우리의 기도의 올바른 모습일까요? 제가 주일날에 설교하면서 몇 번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걸 우리가 껄끄러워할 때가 오히려 더 많다고 말입니다. 왜요? 내가 하나님 만나면 내 삶이 확 바뀌어야 될 것 같은 불길한 마음이 있거든요.
인정하기 싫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내심으로는 하나님이 내 삶에 관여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은근히 있습니다. 그냥 하나님은 저 멀리 계셔서 내가 원할 때 선물이나 주시고 내가 힘들 때 나 도와주시고 내가 마음 아플 때 나 위로해 주시면 되지, 내 삶은 내가 알아서 할게요. 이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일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분이 내 삶에 얼마나 중요한 분인지를 안다면, 하나님, 나에겐 하나님 당신이 전부입니다. 하나님, 당신이 계신 것만 가지고도 충분합니다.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기도의 올바른 출발점임을 잊지 않으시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바로 이 말씀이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의 기도는 성령, 하나님의 영을 구하는 게 기도의 기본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 영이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우리는 인간은 너무도 작고 하나님 너무 크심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 수가 없어요. 성경은 우리가 경험할 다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그분의 놀라운 생기와 기쁨과 감동이 다가오는 걸 성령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는 표현도 바로 그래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귀고 내가 그분을 더 닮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다 보면 성령을 구하라 이런 표현을 종종 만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하면 곤란합니다. 성령을 구하라 라는 이야기는 그냥 문자 그대로 성령을 나에게 보내주세요 라고 간구하는 게 아니고요. 이 말씀은 내가 이제 나와 함께 계신 성령님과의 교제를, 성령님과의 사귐을 추구하라 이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성령은 어떤 물질적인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알아챌 수 없습니다. 본래 영, 이거 히브리어로 루아흐, 헬라어로 프뉴마, 이건 바람 혹은 숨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을 바람이나 숨에 비유하는 건 우리가 어떤 물질적인 존재로 하나님의 영을 인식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우리 중에 바람처럼 현존하시기 때문에 그분을 만나기 위해선 내 마음의 전심을 다해서 찾아야 합니다. 바람이 확 불어올 때 내 주변의 공기가 요동치면서 움직이는구나 깨닫는 것처럼 내 마음을 모아서 집중하면 하나님의 영이 나를 감싸오는 걸 느끼게 될 것입니다. 물론 물질주의적인 사고방식에 익숙한 현대인들에겐 영이신 하나님은 없는 것 같은 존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만 실제하는 거야 라고 믿는다면 하나님은 없는 겁니다. 좋은 표현일지 모르겠지만 현대 과학이라는 세례를 받고 지식을 쌓아 올린 보통 사람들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지 못하는 건 의심하는 게 당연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말입니다. 영적인 게임은 없는 것 같은 하나님이 활동하시는 걸 아는 겁니다. 대개 어떤 우리가 말하는 회심, 회개, 이건 이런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날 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 것 같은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도록 마음을 모으고 그분과의 사귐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기도의 초점입니다. 그래서 존 킬링어는 기도 시작하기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사귐이다. 그것은 모든 생명과 기쁨의 중심에 계시는 그분과 관계를 맺는 일이며 항상 그 관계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배우는 일이다. 그것이 기도의 전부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그래요. 기도는 내 내면 깊이 숨어 계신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분 앞에 머무는 겁니다. 기도는 내가 무엇인가 막 계속해서 그분께 간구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다리는 겁니다. 마리아가 예수님 발치에 와서 머물렀듯이, 혹은 젖된 아이가 어머니 품에 안겨 있듯이 하나님 앞에 머무는 게 기도의 모습입니다. 그래요. 우리가 기도할 때 다짜고짜 어떤 말부터 막 내뱉지 말아야 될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상대가 있든 없든, 그분이 듣든 안 듣든 내 할 말만 막 하고 딱 끝내버린다? 무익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거실에서 부모님이 텔레비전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부모님에게 내가 내 방문은 열지도 않고 부모님 듣는지 안 듣는지 신경도 안 쓰고 목소리만 크게 내서 아, 나 내일 용돈 필요해요 라고 말하면 부모님이 그거 듣고 용돈 줄까요? 안 줄까요? 그럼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방문 열고 부모님 곁에 가서 잠깐 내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내가 이러이러한 상황이어서 이만큼이 필요합니다. 이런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짜고짜 내 말만 막 다다다다다다 하면 될까요? 아니지요. 기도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먼저 내가 기도의 시간에 마음을 꽉 한데 모아서 안 계신 것 같은 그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못하는 건 하나님이 나와 가까이 계시기 때문이, 가까이 있지 않기 때문이 아닙니다. 깨어진 거울에 우리가 얼굴을 비추면 제대로 얼굴 안 보이지요. 마찬가지로 분열되고 갈라진 마음 가지고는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 전에 잠시 침묵하면서 하나님 내 곁에 계시지요 하면서 그분의 함께 하심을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침묵이라는 건 단순히 말을 멈추는 것만이 침묵이 아닙니다. 테레사 수녀가 이야기했듯이 입의 침묵으로 시작해서 눈의 침묵, 마음의 침묵, 생각의 침묵, 몸의 침묵이 모두 이루어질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내 온 마음이 온 몸이 침묵 상태에 이르르면 아, 그분이 지금 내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마음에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참된 기도는 바로 이때 시작이 되지요. 사실 조금은 이상한 표현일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는 게 사실은 좀 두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누구나 예외 없이 두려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모든 선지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천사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두려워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베드로입니다. 누가복음 5장 1절을 보면, 누가복음 5장 1절 이하를 보면 베드로가 무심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행했다가 하나님을 대면합니다. 그때 그가 할렐루야 찬양하는 게 아니고요, 오늘 주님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 주옵소서 간청합니다.
왜요? 거룩하신 그분 앞에서 내가 죄인된 모습이 너무나 잘 드러나고 말았거든요. 이렇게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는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나 같은 인간과 하나님과의 만남은 내 변화를 요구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사실 자신의 삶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압니다. 전능하신 그분을 만나면 내 삶이 바뀌어야 되는 거 알아요. 근데 본성적으로 우리 인간들은 내가 그동안 즐기던 죄악된 습관들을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하나님과의 제대로 된 만남을 피할 때가 또 은근히 많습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두려움은 사실 허상에 불과합니다. 물론 처음엔 두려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분 앞에 내가 어떻게 엎드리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대면하고 나면 우리는 그분 안에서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물론 그냥 지금 내 현재만 생각하면 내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대면하는 게 두렵고 불편하고 손해보는 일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진실은 그 반대예요. 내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대면하는 것이야말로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는 길이고 이 불편한 삶을, 불의한 삶을 청산하는 것이고 인생 최대의 손실을 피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대면하는 이 일은 피해야 될 일이 아니고 내 생명을 걸고 도전해야 되는 일인 거지요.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참된 기도는 하나님을 대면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내가 만날 때 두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으로 인도해 주는 게 참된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도를 드리기 위해선 우리에게 용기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인도를 믿고 따르겠다는 의지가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온전히 구하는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못하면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게 뭔지 알면서도 피하려고만 합니다. 이래서야 기도해봐야 어떤 응답을 받을 수 없고요. 아무리 기도해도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반면에 내가 하나님을 만나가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변화해야지, 이런 사람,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날 도와주시겠지 믿는 사람, 이런 이들에겐 놀라운 변화가 다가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한번 이제 말씀을 마치면 종이를 꺼내서 최근에 성도님들 개개인의 기도 제목을 한번 쭉 적어보세요. 그리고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요즘 기도하는 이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 그분을 만나는 일에 집중되어 있는 기도 제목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에 집중되어 있는 기도 제목인지 말입니다. 그리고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만일 하나님이 지금 나를 만나 주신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버리라고 하실지, 무엇을 고치라고 하실지, 그리고 내가 그걸 버리지 못하고 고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지 고민하면서 이제 내 기도가 어떻게 변화해야 될지 다시 한번 그분 앞에 엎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기도의 초점은 하나님 그분입니다. 기도하지요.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을 바라게 하옵소서. 내 욕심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더 큰 초점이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